Please hang up and try again.
흔도맘과 함께 혈액 검사를 하기 위해 강서구 보건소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건소에 혈액 검사를 하러 왔는데
응. 응?
지금 받은 거예요?
응.
보건소에서는 혈액 검사도 무료인가요?
코드 검사.
아프겠다. 머리 아픈데.
하나 금방 끝나.
모송실을 아저씨 약 타는 곳에서 무료로 철분을 받습니다. 좋아 보이는데?
응.
하루에 한 알이야?
응.
60알 두 달치네.
응. 공짜.
공짜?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약이 엽산, 철분제.
엽산하고 철분제.
그러니까 약국에서 살 필요가 없다는 거. 보건소에서 엽산과 철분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17주에 한번 들렀는데 또 철분제를 또 받을 수 있죠. 필요한. 그렇게 약국에서 살 필요가 없어요. 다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잘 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그 보충제는 보건소에서 받읍시다.